안녕하세요. 해피라이프 보험의 이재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우체국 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우체국 보험은 좀 우리 부모님 세대가 많이 가입을 하시죠. 물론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많이 가입을 하십니, 하십니다만 동네마다 우체국이 있고 접근성이 좋아서 그런지 많이들 가입을 하십니다. 우체국 보험을 정말 많이들 가입을 하시는데 오늘은 이제 우체국 보험에 대한 상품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뭐 우체국 보험이 유사보험이다, 금융감독원의 통제를 받지 않아서 나중에 분쟁이 발생하면 소비자가 되게 불리하다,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지 않고 오직 상품, 상품과 관련된 내용만 좀 말씀을 드리가, 드리겠습니다. 사실 우체국 보험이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만 저렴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렴한 이유 첫 번째, 갱신형 상품. 두 번째로 보장 내용이 좋지 않다. 이 두 가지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데요. 일단 갱신형 상품이 대부분이긴 한데 비갱신형도 있긴 합니다. 사실 근데 제가 우체국 보험의 증권을 살펴보면은 거의 대부분 갱신형 상품이에요. 비갱신형은 정말 가끔씩 보입니다. 갱신형의 장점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고, 단점은 보험료가 계속 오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험료를 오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평생 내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사십 세 남성이 십 년 갱신형으로 이만 원짜리 우체국 보험에 가입했으면 십 년 동안에는 이만 원만 내면 되지만 십 년 후에는 사십사만 원, 또다시 십 년 후에는 칠만 원, 이런 식으로 보험료가 계속 오르면서 백 세까지 보험료를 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보험료만 육십 년을 내야 된다는 거죠. 문제는 보험이 정말 필요한 시기 노년기 육십 세 이후에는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라서 보험이 필요한데 보험을 유지하지 못하고 해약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더더군다나 보험, 그 이제 정년이 다가와서 아니면 좀 이른 정년 퇴직을 하셔서 수입이 줄어들, 줄어, 줄어들었는데 육십 세쯤이면은 자녀가 있을 경우 자녀들이 장성을 해서 뭐 대학에 가거나 아니면은 자녀가 좀 이른 결혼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돈 들어갈 일들이 많은데 보험료는 계속 오르고 수입은 줄어들었고 어쩔 수 없이 해약을 해야 되는 그런 좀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만약 사십 세 남성이 갱신형이 아니라 비갱신으로 가입을 하셨으면은 육십 세에 보험료 납입 끝내고 어 이제 그때부터는 백 세까지, 구십 세까지, 팔십 세까지 보장만 받으면 되는 건데 갱신형은 보험료를 계속 내야 되고 이걸 유지 못해서 결국 해야 돼, 해약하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체국 보험이 보장 내용이 좋진 않은데 그렇게 썩 권하고 싶진 않아요. 그 진짜 보장 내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우체국 보험의 보장 내용이 어떻게 안 좋냐?
일단은 유사암 진단비가 제가 붉은색 네모칸에 삼백만 원이라고 이제 표시, 표기를 해뒀죠. 유사암 진단비 이제 민간보험사 같은 경우 대부분 천만 원, 요즘 기본 천만 원 한도고, 뭐 회사마다 다르지 이천만 원까지 들어가는 데도 있고, 어린이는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들어가는 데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사암이 비교적 치료 쉽고 치료비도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삼백만 원이라는 게 좀 이해 못할 수준은 아니, 아닙니다만 그래도 아쉬운 건 아쉬운 거죠. 그리고 뇌하고 심장 쪽, 뇌하고 심장 쪽은 특히나 뇌출혈하고 급성심근경색밖에 보장을 하지 않습니다. 뇌동맥류, 협심증, 뇌졸중, 뭐 뇌, 요런 거 같은 요런 질병들이 발생을 하면은 보상받지 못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상해 쪽도 내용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우체국보험의 상해보험은 후유장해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만, 그것도 그냥 일반적인 재해장애, 일반 상해 후유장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조건부 후유장애가 대부분이죠. 휴일 교통장애, 교통재해, 평일 교통재해, 일반 재해장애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세분화 해봤는데, 이렇게 세분화 해둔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일반 상해 후유장애 아니면 혹은 일반 재해장애 이거 하나면은 끝납니다. 사실 이렇게 세분화 해둘 이유가 없는데 세분화 해둠으로써 좀 뭔가 좀 풍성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노린 걸까요? 다 필요 없는데 그냥 일반 재해장애 이거 그냥 한 일억, 일억 원, 이억 원, 삼억 원 이렇게 가입을 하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좀 되게 세분화 해가지고 좀 풍성해 보이는 거 외에는 아무짝에 쓸모없습니다. 그리고 상해담보, 상해담보, 이제 상해보험에서 정말 중요한 뭐 골절 진단비나 입원 일당, 상해 수술비 이런 것들 가입 한도가 너무 낮아요. 이렇게 가입하시면은 내가 다쳐서 입원을 했는데 보험금이 정말 소액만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하시냐? 보험 왜 들었지? 뭐 별 도움도 안 되네? 돈만 낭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정말 크게 다치면은 후유장애로, 후유장애에서 이제 보험금이 꽤나 나오긴 하겠지만은, 후유장애, 이제 후유장애를 너무 세분화해뒀고, 가장 중요한 평일 일반 재해장애도 이렇게 좀 가입 금액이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우체국 보험은 질병보험이든 상해보험이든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그래도 우체국 보험 가입을 하신다면은 뭐 짧게 쓰고 버린다, 뭐 이런 생-, 이런 생각으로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험금 받으면은 좋은 거고, 내가 너무 건강해서 보험금 못 받고 그냥 시-, 보험료만 냈다면은 그냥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버리면 됩니다. 갱신형을 끝까지 유지하실 수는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쓰고 버린다 라는 생각으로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